안녕하세요, 매드해터입니다. 괴담 그것을 이라는 쯔꾸르 게임인데요. 게임을 켜니까 무서운 이야기라고 나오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게임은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뉴가메. 안녕하세요. 괴담 읽어주는 제작자 유스아트라고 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괴담은 무겁고 중한 것을 가벼이 취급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주는 이야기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기대되는군. 이름 매드해터. 플레이어의 이름은 매드해터입니다. 이 이름으로 좋습니까? Yes. 회사 동료가 죽었다. 시작부터? 예, 시작부터 회사 동료가 죽었습니다. 뭐야? 등산이 취미인 아재였는데 코드가 맞아 자주 어울렸던 친구였다. 그는 주말이면 언제나 멀리 있는 명산을 찾아가 벼랑을 타곤 했다. <laughs> 벌써 1kill. First blood 좋구요. 나도 가끔은 운동을 겸해 그와 그 산을 타는 것을 어울리곤 했는데 보통 산 타는 게 저런 식으로 타지는 않지 않나요? 저 암벽 등반 아니냐? 벼랑을 타는 것은 정말 위험해 보였다. 아, 벼랑을 탄다고. 나는 그에게 자주 위험성을 경고하곤 했지만 그는 언제나 다이조부 다이조부 하며 넘기곤 했다. 언제나처럼 업무를 끝냈을 때였다. 그는 갑자기 내게 부탁이 있다며 조심스레 말을 걸었다. 있잖아. 내가 죽을 날을 대비해서 비디오를 찍어두고 싶어. 이 절벽귀 아니에요? 절벽귀? 절벽귀라는 그 웹툰 있는데 그거 아니냐 이거? 아, 미친. <laughs> 왜 이렇게 생겼어? 그게 무슨 말인가요, 선배? <laughs> 아니, 이름이 김경태인데 생긴 게 왜 저래? 말했잖아. 내가 죽을 날을 대비해서 비디오를 찍어두고 싶어. 얼굴이 바뀌었네요, 갑자기. 무슨 그런 이상한, 이거 무서운 이야기 맞나요? 나는 경태 선배의 말을 듣고 과연 그럴만도 하구나 싶었어. 취미가 그런 취미였으니 언제 목숨을 잃게 될지 모르니까.
만약 내가 죽으면 한수가 내 대신 이걸 가족에게 보여줬으면 싶어. 그런 걸 찍을 정도면 그냥 등산을 하지 않는 게 어때요? 아니, 그럴 순 없어. 산의 정기를 받을 때마다 난 살아있는 걸 느껴. 난 선배의 취미를 막아보고자 했지만 선배는 단칼에 안 된다고 했어. 하, 알겠습니다. 한수 얼굴이 자꾸 바뀌네요. 선배답다고 생각한 나는 결국 촬영 부탁을 승낙했어. 아무래도 선배의 집에서 촬영을 하면 들키니까. 우리 집에서. 촬영을 한다고. 자, 시작하세요. 아, 경태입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것은 난 죽었다는 거겠지? 영수씨, 아름아, 미안해. 내 이기적인 취미로 인해 폐를 끼쳤네? 나를 키워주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모두들 정말 미안하다고 생각해. 그치만 슬퍼하지마. 난 즐겁게 지내고 있을 테니까. 모두와 만나지 못하게 되는 건 조금 아쉽지만 천국에서 너희를 응원할게. 아름이, 아빠는 언제나 하늘에서 보고 있어. 그러니까 울지 말고 웃으렴. 그럼 안녕? 심플하구만. 물론 이걸 촬영했을 때 경태 선배는 멀쩡히 살아있었고 찍자마자 출출하다며 삼성동 선짓국을 같이 먹었어. 되게 디테일하네요. 옛날 생각이 나서 선배를 꼬셔서 같이 먹었지. 가격은 8,000원쯤이었는데 양이 정말 많아서 나랑 선배도 대만족했지 뭐야. 굉장히 디테일하네요. 예. 선배는 원래 선지를 <laughs> 싫어했는데 내가 하도 간청해서 먹어보더니 이런 맛이라면 먹을 수 있다고 극찬을 해서 기분이 좋았어. 식욕이 없을 땐 바람 좀 쐴 겸 나가서 선짓국을 먹어봐. 밥 한 그릇 뚝딱이야. 그런데 이거 선짓국 광고 게임인가요? 그 일로부터 반년 후 경태 선배가 죽고 말았어. 등산 중 추락사로 죽었네요. 동료의 말에 의하면 평소에는 힘이 넘쳤는데 그날따라 유독 힘이 빠지는 느낌이었다고 해. 장례식 날 영결식 모두 침울했어. 정말 믿을 수 없었어. 경태 선배가 정말로. 난 전에 찍은 비디오를 K의 가족들에게 전부 보여주기로 했어. 내가 DVD를 꺼내고 세트하는 시점에서 친족들은 울기 시작했어. 징하는 소리와 함께 어두운 화면이 10초쯤 재생되고, 야, 뭐 나올 것 같아. 선배 모습이 올라오고 말을 하기 시작했어. 뭐 나올 것 같아. 아, 경태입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것은 난 죽었다는 거겠지? 영수씨, 아까 다 읽었죠?
네, 아까 다 읽었습니다. 야, 뭐 나올 것 같아. 안 나오네. 다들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지만 애써 참는 분위기였어. 영수씨는 아름이를 안고 조용히 울고 있었고 난 분위기를 깨지 않고 조용히 나갔어. 다시 생각하면 사고라는 건 저 멀리 있는 게 아닌 누구든 겪을 수 있는 거라 생각해. 2015년 서울시 소방재난본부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관암산 등산객 사고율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급증했대. 어린아이의 경우 무려 1591%나 저렇게 상승할 수가 있어요? 30대와 40대의 비율도 굉장히 높아. 환절기엔 다들 조심해서 되도록이면 집에서 지내는 것이 모두에게 좋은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해보긴 해. 예? 괴담 그것을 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